박스들 안녕. 여러분들은 영구결번이라고 아세요? 제가 운동했어서 자기 전에 가끔 이런 거 생각하는데 이런 영구결번 스포츠 같은 데서 많이 씁니다. 대충 선수들 등번호로 그 사람을 기념하기 위해 영구적으로 그 번호를 쓰지 못하게 하는 추모의 개념인데, 그런 걸로 유명한 게 영화로도 나왔던 메이저리그 전 구단에서 42번 영구결번의 주인공 재키 로빈슨이죠. 무튼 그런 누군가를 기념하는 건 애니메이션에서도 간간히 보이는데, 영구결번처럼 성우가 죽어서 출연을 안하고 있는 캐릭터에 대해 씨부려보겠습니다. 경고, 애니 스포일러 조심하시고 재밌게 보세요. 성우가 죽으면서 극에서 하차한 캐릭터. 말 그대로 성우가 죽으면서 그 사람이 맡았던 캐릭터가 영구적으로 하차하는 걸 말하는데, 이게 주연급 캐릭터는 사실상 불가능한 이야기지만 그럼에도 주조연급 캐릭터들은 이런 식으로 하차하는 캐릭터가 은근 있었거든요. 근데 그 주조연급 캐릭터도 진짜 중요한 캐릭터면 어케든 다시 투입시키기도 하니까 오늘은 그런 캐릭터들 한번 떠들어 볼게요. 먼저 볼 캐릭터는 방금 말한 어케어케 다시 투입된 캐릭터인 짱구의 부장님입니다. 짱구의 부장님, 짱구 아빠가 다니는 떡잎상사의 영업부 부장님으로 딱 전형적인 40, 50대 부장님 스타일로 업무 때 형만이 형이 실수하면 강하게 꾸짖는 장군 같은 풍채랑 행동을 보여줘서 약간 무거운 분위기를 만드는 부장님 포지션 같지만, 혼내는 건 순수하게 신계장이 실수한 부분만 찝어서 혼내는 거라 그래 그래 앞으로 잘하자 느낌으로 혼내는 거였습니다. 절대 인신공격 안하고 비꼬는 거 없고 혼낼 때 왜 발냄새가 그러냐 소리를 절대 안합니다. 그리고 짱아가 태어난 날 먼저 퇴근하라고 하면서 부하 직원의 새로운 아이를 응원하는 모습 같은 정 많은 모습을 많이 보여줘서 최종적으로 부하 직원을 아끼면서도 공과사는 완벽하게 지키고 부하 직원 둘째까지 챙겨주는 인간미 넘치는 모습이라 어찌 보면 직장 상사의 희망편인 인물입니다. 물론 이사 이야기에서 갑자기 웬 요상한 선인장 과일 먹이더니 자연스럽게 멕시코 지사로 이주시키고 이제 계장이 아니라 부장일세 하는 순간만큼은 진짜 역대급 악당이었지만 뭐 그건 그거고, 오늘 볼 건 이분의 성우죠. 이 캐릭터의 성우는 첫 등장인 1993년부터 애니메이션에서 부장님 성우를 했고 꾸준하게 애니메이션부터 극장판까지 부장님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거기에 다른 애니메이션에서도 많은 출연을 했던 인물이죠. 유명한 거 몇 개 뽑자면 원피스 도리랑 임펠다운 초반 징베, 7인대 막내, 진다이 고교 럭비부 부장. 그 면상에 사커킥 갈긴 거 보고
이야, 중사님이 친히 모범을 보여주셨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했던 그 친구입니다. 자세한 건 이거 재밌으니까 나중에 찾아보시고, 무튼 문제는 이 성우가 2010년 1월 17일에 사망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도리랑 징베는 바뀐 상태였고, 블리치에서 했던 역할은 천년열전편에서 어케어케 전편 음성 짜집게 하는 등 캐릭터 배역의 변화가 있었지만, 문제는 부장님, 이 사람 존재감이 애매해요. 지금은 짱구 애니메이션에서 무슨 거래처다 어쩌고 하면서 고뭉치랑 짱구 아빠가 짱구 데리고 다른 회사 사장님 만나는 에피소드가 많아서 출연을 자주 하지만, 옛날에는 이런 에피소드는 손에 꼽고 웬만하면 와르르 맨션이나 친구들, 이웃들 이거 위주로 돌렸거든요. 그렇다 보니 부장님 존재감이 애매해요. 아니 이름도 지금까지 없고 떡잎상사 부장, 이게 직급이자 배역명이에요.
제가 그냥 이름 부르기 편하자고 부장님 부장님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름이 아직까지 없어요. 그렇다 보니 이 배역은 2010년부터 출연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영구 결번이 될 것 같았지만 그래도 회사 에피소드는 언젠가는 풀 이야기였으니 성우가 바뀌고 재등장을 했는데 그게 5년 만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성우가 죽고 은퇴를 했다 복귀한 캐릭터. 헌데 다음에 볼 캐릭터들은 완전하게 은퇴를 한 캐릭터들입니다. 다음에 볼 캐릭터는 코난에 등장한 형사 캐릭터 마츠모토 키요나가, 한국어로 박종태 경무관입니다. 이 박경무관은 골롬보보다 짬이 높은 형사 캐릭터로 등장했지만 생각보다 근본 캐릭터이면서 그렇게 좋은 인상으로 시작하지는 않았죠. 경무관 첫 등장은 명탐정 코난 18화, 한국판 1기 16화, 6월의 신부 살인사건입니다. 이 에피소드는 미란이와 도일이의 중학교 선생님이 결혼해서 하객으로 참여했는데 이 사람은 알고 보니 박경무감의 친딸, 그것도 경무감이 아내와 사별하고 애지중지 키웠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남편 될 놈은 재벌집 후계자였지만 우유부단하고 능력 없다는 평판을 듣고 있어서 신부 아버지 박경무감은 딸이 좋다고 해서 허락을 했지만 탐탁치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 에피소드 웬만한 코덕들은 다 알듯이 신부는 독살 미수로 끝나고 그 범인은 남편 될 이 남자였죠. 이 남자는 과거 경무감이 범인을 추격하는 과정에서 어머니가 차 사고가 났고 경무감은 눈앞에 범인 때문에 남자의 엄마를 못 봐 그대로 남자의 어머니는 사망하였습니다. 그 후 재벌집에 입양되고 유일한 혈육인 엄마를 잃고 그냥저냥 살고 있다가 경무감의 딸을 만나게 되면서 경무감도 소중한 사람을 잃는 고통을 느끼게 해주겠다는 복수심으로 이 사건을 계획한 거였죠. 무튼 이건 알고 보면 신부는 모든 걸 알고 자기가 희생한 이야기지만 그건 나중에 시간 나면 하는 걸로 하고 지금은 경무감을 봐야죠. 이런 식으로 경무감은 첫 등장부터 큰 임팩트를 남겼고 짬밥이 현장에서 대가리를 잡고 있는 골롬보보다 높아서 현장에서 뭔가를 할 짬밥은 아니라 등장이 적긴 했지만 극장판이나 여러 에피소드에 등장할 때마다 딱 짬 높은 형사 캐릭터가 할 만한 역할을 하면서 자기 역할은 톡톡히 한 인물입니다. 헌데 이 캐릭터를 맡고 있는 성우가 2014년에 죽으면서 원작과 애니메이션에서도 전근 깠다는 컨셉으로 극에서 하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활발한 활동을 했던 건 예전 일이고 극장판은 칠흑의 추적자 이후에는 별다른 활약 없다가 그나마 할로윈의 신부에서 십몇 년 만에 등장을 했지만 이때는 성우 기용 없이 카메오 수준으로 등장했습니다. 이 캐릭터가 극초반에 등장한 근본 캐릭터라 재등장을 원하는 사람도 많지만 현재는 이 사람 직급의 검은 조직과 관련된 형사인 쿠로다가 배치되고 사건 회의 등 모든 분야를 대체하면서 나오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도 그럴 게 형사 캐릭터는 검조 스토리에서 할 게 별로 없어요. 스케일 때문에 미국 마을 방범대 CIA, FBI가 각자 파이어 하면서 활약하고 있고 그나마 본청 쪽은 공안, 쿠로다나 안기준 말고는 검은 조직과 연관이 없는 사람들 뿐입니다. 그래서 근본 멤버였던 골롬보 사단과 다른 지역 형사님들은 검조 에피소드에서 상대적으로 스케일이 많이 딸리니 검조 스토리보다는 자기들만의 독자적인 스토리를 타거나 코난 일행이 활약할 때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대충 코난이 마취총 퓨죽으로 재우면 경찰들이 아니 그게 사실인가 유탐정? 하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거기에 박경무감은 특히 더한 게 앞서 말했듯 현장보다는 큰 사건 회의가 더 어울리는 인물이라 나오기 힘들게 되었죠.
이런 식으로 코난에서 나온 영구결번. 헌데 이런 캐릭터는 또 있습니다. 그건 토메씨, 토메상입니다. 토메상이라고 하면 모르는 사람이 많을 텐데 이 사람입니다. 이거 보고 오, 나 이 사람 본 것 같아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이분은 사건이 발생하면 골롬보와 같이 출동해서 사건 현장을 조사하는 감식반에 소속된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 특유의 온화한 할아버지 바이브를 보여줘서 엑스트라로 지나갈 만한 감식반이라는 캐릭터 중에서도 코난이랑 대화하는 장면이 많고 그 대화하는 게 단순 탐정과 경찰의 협력관계보다 코난을 손자 대하듯이 대하면서 온화하게 알려줄 거 알려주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토메상 생각하면 코난이 현장에서 나대다가 꿀밤 시게 한 대 맞고 유명하니 이놈들이 여기는 놀이터가 아니라고 했지! 하면 토메씨가 그러길래 어른들 일하는데 방해하면 안 되지 이 녀석들아 하는 장면이 생생하게 그려지는데 이것만 봐도 이 토메상과 코난 나오는 순간만큼은 코난이 아니라 지니키즈였어요. 아무튼 그런 토메씨는 애니 오리지널 캐릭터로서 애니메이션 출연도 은근 자주 했고 극장판에서도 코난 사는 지역 사건이 일어나며 웬만하면 등장해서 그 천국으로의 카운트다운 당시에 코난에게 깨진 술잔을 보여주면서 대화하는 장면도 있었죠. 그래서 그런가 이런 감식반 엑스트라 캐릭터지만 은근하게 인기 있어요. 그도 그럴 게 아까 말했듯 캐릭터 컨셉이 호감형이고 근본 넘치게 등장도 방금 말한 18화에서도 등장할 만큼 짬도 많고 자기 일인 감식반으로서 현장 보존이랑 증거물 수집을 하며 자기 역할도 잘하고 사건 막바지에는 다른 경찰들이랑 딩가딩가 춤도 추는 엑스트라급 조연치고는 눈에 많이 밟히는 호감형 캐릭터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11기 오프닝에서는 코난이랑 같이 한 장면 차지하기도 했고요. 거기에 이 캐릭터의 딸도 애니에서 등장하고 입간판까지 존재하는 게 토메상이지만 2017년 성우가 세상을 떠나면서 이 토메상도 애니메이션에서 더 이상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단순 엑스트라라 목소리를 교체하면 재등장할 여지가 충분한 캐릭터지만 애니 제작진은 이 토메상은 영구 결번으로 지정했는지 2017년 성우가 사망하면서 토메상에게 새로운 캐스팅 없이 그냥 극에서 하차시켰죠. 이런 식으로 코난에서 완전하게 하차한 캐릭터. 헌데 이런 경우는 일본 애니만 존재하는 게 아니고 미국 애니에서도 많습니다. 그건 심슨. 심슨은 현재까지 37시즌을 방영하는 미국의 장수 애니메이션으로 미국 애니 특유의 블랙 코미디가 들어간 매운맛 애니입니다. 근데 진짜 더러운 매운맛 느끼고 싶으면 미스터 피클이나 해피트리 프렌즈. 아무튼 그런 블랙 코미디 만화라 취향만 맞으면 대체품이 없을 만큼 인기 있고 재밌는 애니메이션이지만 길게 한 만큼 애니메이션 내외적으로 사건 사고도 많았던 애니였죠. 왜 한때 성우들 파업한다 어쩐다 하는 그런 뉴스 뜨고 그랬잖아요. 헌데 그거 옛날에는 왜 저러지 싶었지만 지금 보니까 호머 네드 성우가 하차하면 심슨 망해요 진짜. 아무튼 그런 애니라 성우가 하차하면 떠들썩해지고 얼마 전에도 밀하우스 성우가 은퇴를 하면서 밀하우스 포함 여러 인물들 성우가 교체되는 중이지만 오늘 볼 건 에드나 크라바프. 옛날에 한 번쯤 보셨으면 바트 담임으로 기억할 텐데 이 사람은 이후에도 바트 담임으로 담배 뻑뻑 피면서 그 특유의 퇴폐 힙스터 느낌을 주면서 그게 등장했고 후에는 네드의 아내가 죽으면서 두 번째 부인으로 재혼까지 했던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2013년 담당 성우가 죽었죠. 이 캐릭터도 어느 정도 비중이 있어서 밀하우스처럼 계속 유지할 만한 캐릭터였습니다.
헌데 심슨 제작진은 이 캐릭터도 하차시키는 걸로 결정하고 극중 죽었다는 설정으로 극에서 하차시킵니다. 그리고 바트가 칠판 깜지 쓰는 장면에서 추모를 하는 글귀를 쓰고 슬퍼하는 장면을 넣어두는 등 그 캐릭터를 넘어 성우를 추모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거기에 이후에도 간간히 등장하면 생전에 녹음한 음성을 짜집기해서 나오게 하거나 요즘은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해 캐릭터를 등장시키는 모습을 보여줘서 이 에드나 크라바플의 성우는 이 사람의 목소리밖에 없다, 이런 걸 시즌 30이 넘을 때까지 유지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심슨에서 하차한 인물, 헌데 이런 추억의 미국 애니메이션에서 하차한 캐릭터는 또 있습니다. 그건 인어맨과 조개소년. 인어맨과 조개소년, 인어맨 옷 보면 누가 봐도 아쿠아맨이라 물고기랑 베프먹는 그림 그려지지만 젊은 시절 성우와 듀오로 활동하는 점이 배트맨과 로빈을 패러디했다고 하네요. 아무튼 비키니시티에 존재하는 영웅이자 특히 스폰지밥이 좋아하는 영웅인데 문제는 그 활동 시기가 엄청 오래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늙어서 조개소년과 함께 양로원 생활하고 있는 상태라 미용실 같은 데서 인어맨님 물 온도 괜찮으세요? 물어보면 뭘 물어본다고? 이럴 수준으로 노쇠한 모습으로 첫 등장을 해서 노쇠한 노인 캐릭터들이 할 만한 개그를 보여주는 그 시절 스폰지밥 꿀잼 포인트 중 하나였죠. 진짜 조연으로 등장해서 등장 빈도가 손에 꼽지만 나올 때마다 투명보트로 일단 웃음 받고 시작하고 조개소년 혈압 높이는 것부터 같이 자주 등장하는 악당들 전부 다 꿀잼이었죠. 거기에 개노답 와장창 특공대 전부 재밌어서 임팩트 있는 조연이었습니다. 일단 레리 이놈보다는 재밌음. 아무튼 그런 어찌 보면 스폰지밥 최고 연장자 캐릭터였는데 담당 성우도 당시 스폰지밥 성우들 나이 순으로 하면 인어맨이 제일 나이가 많았고 그 뒤가 조개소년 성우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꿀잼을 줬던 인어맨 성우는 2012년 노안으로 세상을 떠났죠. 당시 스폰지밥은 시즌 9를 방영할 때라 성우를 새롭게 뽑으면서 유지를 할 수도 있었지만 스폰지밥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스티븐 힐렌버그가 성우 교체를 원하지 않아서 인어맨과 조개소년은 동시에 극에서 하차를 했죠. 물론 조개소년 성우는 2015년까지 단역 같은 역할을 맡으면서 스폰지밥에 남아있었지만 그마저도 나이 때문에 은퇴를 했고 결국 2019년 사망하면서 조개소년도 완벽하게 하차를 했습니다. 성우가 사망하면서 극에서 하차를 했지만 하차한 방법이 캐릭터의 사망이 아닌 건강을 위해 얼음에 갇힌 설정이라고 하네요. 오늘은 이렇게 성우의 사망으로 극에서 하차한 캐릭터에 대해 씨부려봤는데요. 심슨은 저 담임 선생님 이전에 변호사 캐릭터 라이오넬 허츠가 영구 결번 느낌으로 하차한 예시가 있기는 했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성우가 사망했냐면 와이프가 보약에 중독되면서 그대로 권총으로 쐈답니다. 진짜 개빡세네요. 오늘은 여기까지!